네, 여기는 안티구아에 있는 파르케 센트랄이고요. 이제 제일 중심에 있는 뭐 공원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오늘은 제가 오후에 미팅이 있어갖고 그냥 시간이 남아서 안티구아 구석구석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카페 바리스타라고 해갖고요. 과테말라에 있는 가장 큰 커피 프랜차이즈입니다. 오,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여기가 빨개. 진짜로 화면에서 봐도 여기가 엄청 탔어, 진짜. <laughs> 어떡하지? 네, 그래서 여기가 산타 카탈리나라고 해갖고 안티구아의 약간 랜드마크 같은 거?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와서 찍고 보고 가는 이제 시계탑인데요. 뭐가 있다고? 뭐가 있다고? 통로.
그냥 일반 아치 건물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보면 두께가 꽤 되거든요. 그래서 저 안쪽에 이렇게 통로가 있대요. 지금은 다 무너졌지만 이쪽 이쪽 건물을 이어주는 약간 통로 같은 거. 그래서 실제로 수도사들이 지나다니는 통로로 사용했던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4월 첫째 주가 부활절 주일이거든요. 이제 여기 말로는 이제 세마나 산타라는 이제 축제? 사실상 뭐 의미를 생각하면 축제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는 과정까지 그 고난의 주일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여기 있는 중미 사람들한테는 이게 크리스마스보다 훨씬 더 큰 어떤 그런 명절이나 또 뭐 축제 같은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벌써부터 이제 슬슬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날 되면 이걸 다 꺼내서 이렇게 행진하는 식으로 해갖고 아마 보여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한 최소한 500년은 됐겠는데? 와, 800년. 아니, 과테말라가 식민지가 이렇게 오래됐나? 축지법을 좀 연습해. 여기는 요번에 여행 때 찾은 현지인 맛집인데 이름을 읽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La Cuevita de los 어? 포르키스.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Difficult. <laughs> 어? 그래서 여기는 약간 뷔페식으로 메인 고르고 서브 두 개 골라서 이렇게 먹는, 네, 그런 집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소혀고 이게 양, 소고기, 그 다음에 요거는 내장탕에 들어가는 우리 그거랑 똑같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rib이고 치킨. 여기 보시면은 족발도 있어요.
Tomate, es salsa de tomate. No carne, no carne.
살사. 아, 여기 고기가 없고 그냥 소스.
Este es de cerdo.
어?
Este es de cerdo.
Y este es el pepián de pollo. Este es el más tradicional. Así es, es el pepián de pollo. Este es el subanica. El subanica es pollo, res y cerdo.
아, 이거 mix.
Tres carnes y es un poco picante.
아, 예, gracias.
Así es. Muy bien, amigo.
요거는 horchata. 그 멕시코에서 시그니처 음료 넣을 때 만들었던, 네, 쌀 음료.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안티구아 남쪽으로 오면은 버스 정류장 이제 터미널 같은 곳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전통 시장이랑 뭐 관광 상품 같은 거 많이들 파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막상 와갖고 이제 전통 어떤 그런 의상들이나 뭐 가죽 공예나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약간 좀 형형색색한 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되게 이쁜데 한국에 가져가면은 뭐 엄청 촌스러워져요. 그래갖고 이제는 잘 안 사갑니다. 네. 아니 이제 우리 지금 같이 일해주는 친구 내일 모레가 와이프 생일인데 그날도 그 친구가 저희랑 스케줄 때문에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거 미안해갖고 조그맣게라도 선물을 하나 사갖고 싶은데 지금 뭐를 사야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지금 큰일 났네. 근데 여기는 이제 사카파라고 해갖고 럼인데 이게 과테말라를 되게 대표하는 굉장히 유명한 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저는 뭐 알코올을 거의 잘 안 먹기 때문에 잘은 모르는데 한두 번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긴 했어요. 한 5만 원, 6만 원 정도? 뭐 한국 가면 엄청 비싸겠죠? 아마도.
아, 술 이름이 시발이래, 시발. 이거 이쁘다. 남자들끼리 관광 못하겠다. 우리 몇 시간 했니? 한 3시간 했나?
네.
더 했나?
그만하고 싶네요.
그만하고 싶다. 다 본 것 같아요. 그만할게요. <laughs> 커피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